여러분, 2024년이 벌써 끝나갑니다. 시간이 너무 빠르지 않나요? 올해 가장 핫했던 명품 아이템들, 특히 어도어럭스에서 대히트 친 베스트 TOP 5를 소개해드릴게요. 빠른 배송에 믿음직한 서비스까지 어도어럭스를 통해 마음 편히 명품 쇼핑한 분들이 많은데요. 자, 어떤 제품이 올해의 주인공인지 함께 보시죠. 귀여우면서 사랑스러운데 세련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미우미우. 그 중에서도 긱시크의 완성 아이템이었던 리가드 안경과 스타일과 실용성을 갖춘 아르카디 가죽 토트백이 미우미우를 대표해서 순위에 올랐습니다. 리가드 안경과 리가드 선글라스 모두 전 세계적으로 품절되어서 구하기가 참 어려운 제품이었죠. 두껍지 않은 뿔테에 적당한 사이즈로 다양한 얼굴형에 어울리는 유니버설 핏을 자랑합니다. 특유의 무드가 독보적으로 매력적이지 않나요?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많이 착용하고 있고 리가드 안경 하나로 누구나 자신만의 개성을 살릴 수 있어요. 미우미우 안경 사기에 너무 늦은 거 아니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생각보다 유행 타는 안경이 아니라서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바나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면 추천드려봅니다. 아르카디 가죽 토트백은 출시되자마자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부드러우면서 가볍고 튼튼한 카프스킨, 다양한 컬러와 사이즈가 있어서 고르기가 정말 어려울 정도예요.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좋은 사이즈는 미디움 추천드립니다. 토트백, 숄더백, 크로스백으로도 부담스럽지 않고 귀엽게 사용 가능하고요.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한 디자인이라 유행 타지 않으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 2025년에도 미우미우는 2에서 30대 여성들에게 큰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 순위를 차지한 브랜드는 바로 겨울 만능템 몽클레어 패딩. 최근 올린 영상에서도 몽클레어 패딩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인기가 여전히 높은 만큼 영상에서도 반응이 확실히 좋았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영상 링크를 참고하시면 돼요. 몽클레어는 어도어럭스에서 사계절 내내 꾸준히 판매량이 높았어요. 반팔, 바람막이, 경량 패딩, 신발까지 다양하게 카테고리가 확대되어서 더욱 인기가 많아요. 컬러도 네이비, 화이트, 베이지도 있지만 연핑크, 스카이 블루 등 새로운 컬러들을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어요. 숏패딩, 미디, 집업 재킷 등 인기 있는 모델도 정말 다양해졌답니다. 몽클레어는 유행도 잘 타지 않으니 한번 사서 오래 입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브랜드예요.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의 정석 버버리. 세 번째 순위에 올랐습니다. 남녀 의류, 액세서리, 향수 등 다양한 제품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높은 품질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고 있죠. 버버리에서 특히 클래식 체크 머플러가 매년 겨울마다 완판 신화를 쓰는 베스트셀러예요. 100% 캐시미어로 피부에 닿는 촉감이 부드럽고 고급스러우며 버버리만의 아이코닉한 체크 패턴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되죠. 익숙했던 베이지 머플러에서 다양한 컬러 옵션도 생겼으니 취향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명품 입문템으로도 추천드리고 있어요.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며 계속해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버버리 2025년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드디어 2위까지 왔네요. 조용한 럭셔리를 대표하는 더로우가 2위를 차지했습니다. 2023년 하반기부터 점점 유명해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들었다 하면 품절돼요. 로고가 없는데 어떻게 아냐고요? 특유의 쉐입과 분위기 때문에 아는 사람은 다 안다고 해요. 이부진, 고소영, 한가인, 제니, 정유미 등 셀럽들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브랜드랍니다. 현재 메인백은 품절 대란으로 구하기가 어렵고 클래식 라인의 마고백부터 파크백까지 다양하게 인기가 많아요. 심플한 디자인 속에도 장인의 손길이 묻어나는 가방들, 어떤 옷차림에도 찰떡같이 소화해내니까 갖고 싶을 수밖에 없겠네요. NS 파크 small leather 토트백, NS medium tote hook 가죽백, 파크 small leather 토트백, 90s leather shoulder bag을 보고 싶으시다면 저희가 전에 소개해드렸던 영상에 잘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아요. 저희 어도어럭스 홈에서도 더로우의 가방, 옷, 신발 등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품을 장만해보세요. 대망의 1위 2024 핫브랜드. 1위는 가방, 지갑, 의류까지 다양하게 판매되는 고급스러움과 트렌디함의 선두주자 셀린이 2024년을 밝게 빛내주었습니다. 셀린은 많은 연예인들이 사랑하고 애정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올해 내내 셀린 트리오페 선글라스가 인기 폭발이었습니다. 어도어럭스에서 구매하신 분들의 리뷰들도 보세요. 좋은 제품의 빠른 배송까지 너무 만족하셨습니다. 요즘에는 자외선 차단이 여름만 필요하지 않죠. 사계절 내내 눈 보호가 필요합니다. 그중에 UV 차단 100%까지 되면서 패션까지 챙겨주는 제품으로는 셀린의 트리오페 선글라스가 딱이었던 것 같아요. 스키장 갈 때도 해외로 여행을 떠날 때도 필수템이죠. 미니멀한 셀린 로고 디테일이 돋보이는 이 제품은 가볍고 착용감도 훌륭해요. 아시안 핏이 아니더라도 한국인 얼굴형에 너무 잘 맞는답니다. 꿀팁은 코 모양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가까운 안경점에 들러서 딱 맞게 피팅하거나 코받침으로 받쳐주면 더 잘 맞게 사용 가능합니다. 2025년에도 어도어럭스와 함께 행복한 명품 쇼핑이 되시길 바랄게요. 베스트 top 5에는 아쉽게 들지 못했지만 소개하지 않으면 섭섭한 아이템들도 보여드릴게요. 아페쎄의 니논 recycle leather 토트백. 실용적인 디자인과 recycle 소재의 친환경 감성이 특징이죠. 물건도 많이 들어가니까 20, 30대 여성, 남성 모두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자 브랜드예요. 다음은 아크네 스튜디오의 머플러입니다. 부드럽고 폭닥폭닥한 소재와 트렌디한 컬러로 꾸준히 인기가 많아요. 아페쎄와 아크네 스튜디오도 저희가 최근에 소개해드렸으니 위에 링크 타고 가면 된답니다. 자, 여러분, 올해 어도어럭스를 통해 많은 분들이 명품 쇼핑의 즐거움을 느끼셨는데요. 2024년 연말결산, 여러분은 어떤 아이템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